안녕하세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정동익입니다. 일단 손저림, 발저림 뭐 이런 꼭 손발이 아니어도 저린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병원을 오셔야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손저림, 발저림은 크게 보면 디스크나 이제 척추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지만 원인이 굉장히 많아요. 뭐 말초혈관 문제라든지 혈관 문제, 아니면 뭐 당뇨가 심할 때도 그럴 수가 있고 말초 신경 문제, 그럴 수도 있는데 스스로 자가진단을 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저린데 디스크 아니야 하고 그걸로 오인해서 자기가 혼자 치료를 해보겠다 그러면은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제가 본 환자 중에서도 그냥 디스크인 줄 알고 하체 운동을 막 열심히 했는데 더 심해지더라. 근데 그분은 이제 운동을 하면 <laughs> 안 되는 환자였는데 또 그렇게 관리를 몇 년 동안 하시다가 안 돼서 오신 분들이 계신데, 좀 이런 것들을 방지를 하려면 확실히 원인은 뭔지 아는 게 중요하고, 그러려면 병원에 오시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하고요. 대부분 디스크의 문제라도 저림이 발생했다는 거는 병이 진행이 어느 정도 됐다는 거라 오셔서 조금이라도 일찍 병을 키우지 않고 치료를 먼저 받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엑스레이까지는 검사를 자주 하는 편이죠. 왜냐면 이제 검사하기가 편하고 비용도 얼마 안 들기 때문에 엑스레이를 보아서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있어요. 그런 소지가 없으면 이제 저희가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보고, 여기서도 뭔가가 안 잡힐 경우에 MRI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신경 문제가 미세하게 있을 경우는 MRI도 진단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다른 검사들이 조금 필요한 실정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 운동의 왕이나 뭐 운동의 꽃이라고 표현하는 스쿼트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무릎 관절, 척추, 엉덩이, 대퇴근 뭐 이런 데 다 도움이 되는 운동이고요. 특히나 무릎 같은 데 안 좋을 때 대퇴사두근을 이제 강화를 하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스쿼트 같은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자세 같은 거는 인터넷 찾아보면 여러 개 많이 좋은 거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집에서 뭐 10분, 20분이더라도 매일매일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플랭크 자세라고 있어요. 허리 주변에 코어 근육이라고 하죠. 자세를 잡아주는 근육인데 그걸 강화하는 운동이에요. 빌딩 같은 거 건물 세울 때 보면은 철골에 시멘트를 이렇게 발라놓죠. 척추를 철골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몸무게가 뭐 는다든지 무거운 거를 많이 들고 다닌다든지 하게 되면 그냥 척추만 딸랑 있으면 휘청휘청하고 위태로워 보이죠. 근데 그거를 잡아주는 근육들이 단단해지면 어때요? 그러면 안정감이 좀 있겠죠. 그래서 척추의 부담을 많이 줄여줄 수 있는 방법으로 코어 근육을 이제 단련하는데 집에서 맨몸으로 할 수가 있어요. 엎드려서 허리를 쫙 펴고 팔꿈치랑 발만으로 버티는 거예요. 막상 처음 하면 힘들어서 뭐 한 1분 버티기가 힘든데 차근차근 이제 늘려봐서 뭐 한 2분, 3분까지도 가시는 분도 있고 천천히 그냥 틈날 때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건 뭐 운동이라기보다는 이제 스트레칭이에요. 그 맥켄지 그 운동이라고 있어요. 흔히 디스크가 어떻게 발생하냐는 얘기를 할 때 허리가 이렇게 있으면 앞으로 이렇게 굽어지면 척추 두 개 뼈가 이렇게 눌리면서 뒤로 튀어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디스크가 이제 튀어나온다고 설명을 하는데 반대로 하는 거예요. 그거를 허리에다가 양손을 딱 대고 뒤로 쭉 제끼는 거예요. 그래서 한 10초, 20초 버티다가 다시 돌아오고, 요거를 한 10회 정도 반복해보고 하루에 생각날 때마다 뭐 대여섯 번 정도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집에서 나가기 좀 힘드실 때 이런 것들을 좀 하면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게 저도 참 걱정이 많은데 너무 장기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답답하시고 다 그럴 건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아픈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건데 이거는 제가 그냥 재미로 하는 말이 아니고 이제 즐거운 마음, 긍정적인 마음을 항상 가지고 생활을 하시기를 바래요. 왜냐면 이런 것들이 몸이 아프고 이런 것도 조절이 되게 하거든요. 그래서 좋은 생각을 많이 하고 기분이 좋은 사람은 통증 조절하는 물질이 많이 나와요. 통증을 유발하는 거는 좀 줄게 배출을 하게 되고 그렇거든요. 기분을 조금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 사람은 좀 덜 아파요, 실제로. 그리고 우울하거나 뭐 안 좋은 생각을 많이 한 사람은 더 아프고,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좋아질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몸 관리도 건강히 하게 되면 언젠가 이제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